자, 오늘 삼월 삼십일일 다시 코노 출장 중입니다. 오늘 일단 어저께 돌이 하나 나와서 그것도 확인차 가고 있고요. 어, 이번 출장은 이제 중국 금광 상황 좀 확인할 거고, 어, 이래저래 해서 가고 있습니다. 삼월 삼십일일 출발합니다.
This journey because there is a and trying sign for us.
예,
That's
오늘 다시 왔습니다. 오늘 일단 돈을, 돌은 확인했고요. 광산에 이제 여자들도 불러서 지금 씻기 시작했습니다.
And mainly like this gravel you see they are washing is come from this pit.
오늘 동네 여자들도 와서 불러서 씻으라고 했고, 여자들이 더 정교하게 좀 잘 씻네. 일, 일들도 열심히 하고. 그래서 지금 작업 중입니다. 예, 오늘 쉐이커들이 좀 늘었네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쉐이커를 하고 있고, 남자들이 shaking을 하고, 나, 여기 여자들은 지금 washing을 하고 있습니다. 좀 더 많이 좀 활발해진 느낌이고요. Gravel도 꽤 팠네요. 아무튼 삼 일 만에 삼 캐럿짜리가 하나 깨끗한 게 나와서 일단 좀 만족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 셰카가 사, 오 캐럿 된다는데 사, 오 캐럿이 아니라 그냥 삼 캐럿 뿐이 안 되네요. 아니, 더 큰 게 나올 거라고 기대하고, 어, 몇 년 전에 여기서 깨끗한 게 한 이십 캐럿짜리도 나왔던 적이 있는 광산이라 지금 계속 씻어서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이십 캐럿짜리가 하나 나오면은 일단은 우리 손실액은 다 커버가 되는 상황이라 한번 여기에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아직 gravel은 이렇게 아직 많이 남아 있으니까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 예, 오늘 작업은 이제 마치고 이제 철수, 오늘은 철수하는 중입니다. 좀 고생했네, 애들. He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